안녕하세요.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? 저번 주에 이어서 오늘도 밀프렙을 좀 하려고요. 어쨌든 저번 주에 이어서 하는 거니까 오늘은 바로 밀프렙을 시작해볼게요. 오늘은 요거 트레이더조 드레싱 쓸 거예요. 만들지 않고 있는 걸로 만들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도 간단하게 밀프랩 완성입니다. 이대로 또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이따 운동 갔다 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오늘은 하이볼 시럽을 만들어 볼게요. 물 250 끓여줄게요. 물이 끓어오르면 불을 끄고 티백을 8개 우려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8개 넣고 이대로 5분 동안 좀 우려줄게요. 5분 동안 우려냈습니다. 이렇게 티백을 빼줄게요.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다가 설탕을 넣어줘야 되는데 저는 몽크프룻을 사용할 거고요. 이게 지금 110g이거든요. 근데 이거 계량하기가 귀찮으신 분들을 위해서 몇 스푼 들어가는지 조금 볼게요. 10, 이게 시럽이라서 엄청 달거든요. 11, 그래서 12, 13스푼? 14스푼 정도 이거를 녹여주는 거예요. 녹여서 바로 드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거 몽크프룻은 잘 안 녹기 때문에 좀 끓여줄게요. 진짜 시럽처럼 만들고 싶으면 설탕 넣고 이거를 약간 졸여야 되는데 저는 졸이지는 않을 생각이고 이 몽크프룻이 녹을 때까지만 조금 끓여줄게요.
한번 팔팔 끓여도 좋긴 할 것 같아요. 한번 팔팔 끓이고 끓을게요. 이미 다 녹긴 녹았거든요. 이렇게 팔팔 끓인 상태에서 끄고 이거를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끝이에요. 자, 오늘의 저녁. 그래도 야식이 아닌 게 어디야 우리. <laughs> 살을 못 빼는 이유 중에 하나죠. 술. 오늘은 아까 낮에 만들었던 하이볼 시럽으로 이거 짐빔 하이볼을 만들어 먹을 예정입니다. 안주는 제육, 야채가 더 많이. 일단 인터넷에서 보기로는 이거 짐빔 1대 탄산수 3 그리고 뭐 한 스푼 정도 넣더라고요. 일단 그 비율로 한번 먹어보고 조금 더 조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한국식으로 가나요? 젓가락?
응, 젓가락으로 섞어야지, 한국인은. <laughs>
오오.
한번, 오, 근데 이쁘다.
색깔이 이쁘네.
그치?
마셔보겠습니다.
자. 시럽 맛이 하나도 안 난다.
너무 연한가? 너무 연하다.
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한 바퀴 돌자잉.
우리가 아빠 잡은 거 어때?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번에 사온 요거 마차 그린 티 파우더를 먹어보려고요. 원래는 마차 라떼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이거를 사왔는데 아몬드 밀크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우유에 해먹을까 고민하다가 그냥 여기에 그냥 티처럼 먹을 수 있는 방법도 있거든요. 그래서 라떼 말고 그냥 티로 한 잔 하려고 합니다. 아주 쉬워요. 물에다가 섞으면 돼요. 원래 이 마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마차 이거 뭐라 해야 되지? 개우는 거 있잖아요. 그거 있는데 저는 그거 없어서 그냥 간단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열면 이렇게 생겼어요. 간단하게 먹을 수 있게.
아, 라떼가 먹고 싶어서 샀는데 아몬드 밀크를 이따가 사와야 되겠어요. 뜨거운 물 8온즈 넣고 그냥 잘 섞어주면 됩니다. 이번 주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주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!
끝.